여기는 거의 매장인데?
여기는 제 스타일인데요.
와, 완전 이거 밀리터리인데요?
많이 안 가져왔네 오늘.
우와.
야, 이 멋스러운 거 봐라, 이게. 문 잠그는 거 이거 아니에요?
와, 아, 이걸로 <laughs> 저기에다가 걸었구나.
이야.
네.
이분은 안에 뭐가 없는데 침낭 같은 거 해가지고 네, 깔고 주무시는 것 같아요.
아, 매트랑 깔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스타일 좋아하세요?
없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도 없는 거. 이 밑에 뭐 여는 것도 없어.
아, 여기서 자는 거야? 그러니까 뭐 수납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와.
그냥 뻥 뚫어 놓으셨네.
여기 이게 매트 그냥 넣고
아니, 이거는 저희가 봤던 캠핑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요런 것도 요게 이제 보통 쓰레기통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잡단 생활용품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게 이렇게 돼요.
쉽게. 맞아.
예, 그래서 테이블이나 나무 좀
테이블에다가.
오.
그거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걸칠 수만 있으면 다 걸칠 수 있는 거네요.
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이야, 괜찮다, 이것도.
그러니까 취향이 확실히 드러나는 캠퍼분이시네.
예. 제가 봤을 때 약간 현역 군인이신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이거 저번에 봤던 그거 아닌가요?
맞아요.
아이스박스? 오.
조금 다른 거겠지만.
야,
오, 와.
냉장고에.
와,
아, 냉장고를 먼저
이야.
아니 이분은
봤네.
이야. 게임에서만 봤던 건데 이거 녹용뿔 아니에요?
야! 아, 멋쟁이네.
<laughs> 아, 녹용이 뭐야?
이거 나무 가지 아니에요?
아니야, 뿔이야, 뿔.
진짜 뿔이에요.
불이야.
네, 사슴뿔.
아, 뿔에다가 이거를 와이어를 연결해가지고 이거를, 아, 너무 엣지
이야.
야, 이분은 오랫동안 바깥 생활을 하신 분이야.
있다. 아니, 화로대가 몇 개야.
이분도 오랫동안 바깥생활 하신 건가요?
아니, 이거 봐봐요. 이거 랜턴거리 같은 것도.
와, 그러니까 정말 취향이 여기다 또 다 걸 수, 이것도 데이지 체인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예, 이런 걸 다
그러네.
야, 이런
해놓으셨네.
원목 테이블이랑.
받침대도 멋있다.
아, 이분 이거 최신상 쓴 거 보니까 최근까지 장비를 구입하셨어.
이분 장비 여기 좀 있는 분이에요.
이거 최신상이거든요. 이거 이제 숙이랑 약간 비슷한 분 같아.
모기향은 근데
이분, 아니야, 이분.
지금 턱이 여기에 꽂혔다.
궁금한 게 있어요.
저보다 한참
궁금한 게 있어요.
턱이 여기에 꽂혔다.
고수예요.
전 항상 이런 거 이제 보면은 모기향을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보통 하는 모기향은 이렇게 그냥 꼬지가 하는 거 아니에요?
텐트 우리 고정시킬 때 팩이에요.
텐트, 아, 핀. 아.
그 텐트를 땅에다가 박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근데 이렇게
팩인데, 아,
팩인데, 예.
쓰는 거예요?
왜냐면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그치.
어차피 텐트 칠 거니까 거기다 이렇게 하나 넣는 거죠.
다용도로 활용하는 거지. 늘 가지고 다니는 거니까.
그럼 이게 더 느낌 있다, 그리고.
야, 근데 멋있다, 여기도.
거기 한번 앉아봐. 불이 없나?
아니, 의자 하나. 아이고, 의자 하나를 그냥.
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여기 그냥. 야, 널찍하다. 널찍해, 그냥. 야, 여기 뭐 너무 느낌 나는데?
오. 여기는
아, 요런 거 봐. 미란아, 이건 하나 사야겠다. 이거 어디 거냐? 요거
미니
뭘 또 사야
사야겠다.
랜턴.
되니?
미니 랜턴.
요건 사야 되겠다. 야, 요거 너무 예쁘다.
아. 어우, 너무 밝아.
혁아, 사진 하나 찍어라.
네.
이거 하나 사게.
이거는
알겠습니다.
<laughs>
캡처해 놓겠습니다.
요건 하나 사야겠다.
요게
어?
어우, 좋습니다.
주인님!
아, 예.
어, 주인님!
아!
네.
보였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훔치지
아,
오,
않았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충성!
그걸 가져가야겠다.
예.
군인이신 줄 알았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야.
예.
아니, 이 차를 구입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차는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요번에 이제 작년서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올해 1월에 도착했습니다.
아,
아,
예, 예.
차를 그냥 직구하셨구나.
예, 예.
아, 직수입하셨구나.
미국에서부터 제가 직수입을
예.
그러니까
해가지고,
야.
국내에 이런 차를 본 적이 없거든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 컨셉은 뭡니까?
예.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 저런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없는 거를 원했습니다. 왜냐면, 예, 그날에
변화무쌍하니까.
예.
따라서 그날 기분과 뭐 그날의 분위기에 맞춰서 세팅을 하고 싶어가지고, 예, 맞습니다.
인원수에 따라서 뭐.
맞아.
예.
개조하신 거에 있어서 비용이 얼마 정도 드셨는지.
개조하는데 비용은 아까도 지인 찬스를 이용해서 한 600만 원 정도 소요된 것
네.
600만 원.
같습니다. 예.
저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600만 원이요?
그 우드 작업이 엄청 까다로워요. 그래가지고 해주는 곳도 없고
그치, 목공 작업이 제일.
그 태양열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왜냐면
태양열도 없고.
예.
전기를 그렇게 안 쓰니까 전기 제품이 없잖아.
네.
캠핑장을 이용하면 이제 전기가 어느 정도 간단히
그러면 저
그치, 그치.
해결이 되고,
원목 작업만 하는데 600만 원이 든 거예요?
네, 원목 작업과,
비싼 원목인가 봐요.
아.
오히려 원목을 이제 좀 가격을 저렴한 걸 선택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제가 가벼운 무게를 좀 줄여야 돼가지고, 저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같은 경우는 장비를 많이 싣고 다녀야 되니까.
네.
아, 제가 놀란 게 화롯대가 3개가 있어요, 지금.
그래요?
그 음식,
네.
그냥 이 공간에 두 분이 오셨는데
나 이게 화롯대예요, 이게?
네, 맞습니다.
얘도 화롯대, 쟤도 화롯대,
아.
예.
저기 작은 애도 화롯대거든.
여기다 불을 지펴가지고 하시는 거구나.
네.
어?
굳이 왜 3개를 다 가지고 오셨는지 자랑하려고.
아, 장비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laughs> 예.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장비
예, 장비를
맞아.
욕심 없으면 이렇게 안 돼.
사랑합니다.
그치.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거 요렇게 이제 뭐 이렇게 손잡이랑 이거 다 하는데 600 들었고
네.
차값이 들었던 거.
여기 이제 깔려 있는 거 600이 넘죠.
이렇게 해서 600이 넘는다고요? 예, 그렇게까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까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넘어, 100% 넘어.
결혼한 지 지금 이제 4개월 차입니다.
어?
예, 4개월 차인데,
우리
신혼인데.
신혼이시구나.
지켜주자.
예, 지켜주십시오.
신혼 캠핑.
<laughs> 예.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그 얘기는 즉슨 600이 넘었다는 거겠네요?
예.
아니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닐 거야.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분명히 집에 이만큼 쌓여.
<laughs>
자, 그러면은 화롯대를 어차피 아니 다 못 써.
세 개를 다, 세 개 다 쓰실 거예요, 안 쓸 거예요?
아, 다 못 쓰죠.
하나만 빌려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하나만 빌려주세요.
아, 이거 얼마든지, 예,
예.
우리가 불을 떼든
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면은 뭐 기름을 부어서 요리를
예.
<laughs> 여기다가.
하든 <laughs>
네.
저 화롯대랑 좀 나무 몇 개만 좀
삼겹살 같은 거 먹으면 이제 끝이지.
아, 예, 알겠습니다.
빌려주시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불멍 해보자.
네.
KBS Joy.